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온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선 간단한 베이비도지 관련 소식 알아보고 비트코인 무빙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베이비도지는 영 퍼센트 transaction 수수료 베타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여기 피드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장이 시작됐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만한 게 배도지 transaction 수수료가 영 퍼센트지 중앙화 거래소 거래 수수료가 영 퍼센트가 된 게 아닙니다. 자, 기존의 베이비도지 tokenomics를 보면은 십 퍼센트의 transaction 중에서 오 퍼센트는 기존 홀더들에게 분배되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마케팅과 유동성 풀에 분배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오케이엑스나 뭐 바이낸스, 비트겟 등에서 거래하는 배도지 선물 거래는 배도지 선물 거래 계약에 관한 수수료이지 transaction에 관한 수수료가 아닙니다. 자, 현물도 마찬가지로 중앙화 거래소에서 아무리 거래한다고 해서 배도지의 transaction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transaction이 일어나는 순간은 배도지를 거래소 밖으로 이동시킬 때 혹은 지갑과 지갑끼리 이동할 때 발생합니다. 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는 말 그대로 중앙화 거래소의 수수료이지 transaction 수수료가 아닙니다. 자, 당장의 업비트만 생각해봐도 전송용 코인 사가지고 해외 거래소로 보낼 때 어, 예를 들어서 트론으로 하겠습니다. 자, 트론을 업비트에서 구매하고 바이낸스로 보낼 때 수수료를 원화로 보내지 않고 트론으로 지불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게 transaction 수수료입니다. 당연히 이런 거래는 이더스캔에 조회해보면은 transaction이 바로 뜹니다. 자, 베이비도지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렇게 스캔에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눌러봐도, 자, 이렇게 아무거나, 자, 개인 지갑에서 팬케이크 스왑으로 또는 자, 쿠코인 개인 지갑에서 베이비도지 토큰으로 이런 식으로 지갑의 이동에 대한 transaction만 기록이 됩니다. 자, 아래 보시면은 가스비도 이렇게 뜨고, 자, 가스비는 네트워크 사용 비용입니다. 매수 매도하면서 투자 시드 굴리려면은 중앙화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게 낫습니다. 자, 따라서 바이낸스 가서 베이비도지 매수 매도하고 왜 수수료 드려요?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베이비도지 이 부분 오해 없이 이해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비트코인 무빙 잠깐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가야 나머지가 가기 때문에 저희 대장님이 비트코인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카톡방에 남겨드렸던 주요 레벨 육십 케이와 오십이 케이가 있습니다. 자, 현재는 오십육 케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레벨 안으로 복귀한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지나는데 언제 가나요 하시는 투자자분들 정말 많은데 다른 자산군과 비교하면 더 이해가 빠를 듯 합니다. 자, 비트코인의 대표적인 커플링 자산으로 나스닥을 많이 보곤 하는데, 자, 여기에 씨씨라고 Correlation Coefficient라는 지표를 추가했습니다. 이게 어떤 지표냐면 자산군과 상관관계를 볼 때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지표가 영선 위에 있다면은 커플링이라는 뜻이고 영선 아래에 있다면은 decoupling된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자, 비트코인과 나스닥을 비교해보면은 대부분 영선 위에 머물면서 커플링 강도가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이 움직이면 비트코인도 움직인다는 건데, 나스닥의 삼십 년 평균 무빙을 보면은 사월부터 오월까지 보합 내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월은 딱히 기대를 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결제 약정 부분도 해소가 되어야 하는데 이번에 약하락하면서 미결제 약정이 어느 정도 해소되었지만 아직 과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결제 약정이 적어야 가격이 오른다는 것, 이 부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리온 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적용된 혜택이니까요. 꼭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